안녕하세요, 각태입니다.
아, 그러고 나면 제가 이 번호 제가 예약 다시 한번 잡아드릴게요. 아, 미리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집에서 촬영이어서요.
아니, 아직 몇 개 있는데 취소할까 봐. 나 진짜 허리가 삐뚤었는데 큰일 났네.
집에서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같이
아, 너무 허리 아픈데. 어떡하지?
왜 나는 애를 데리고 저거
공격 가볼게요. 군사들이 가득 채웠군요.
근데 왜?
아버지 뭐 안 된다잖아.
자, 자이언트 9마리, 레벨
그 다음 주에 하자. 이동수가 누구야?
아처 36마리, 2레벨 바바리안 19마리
달라.
11시.
그래봐야 뭐 10,000원 있냐?
가보겠습니다. 챙기고 갈게요.
이불 개고 저거 정리 좀 해주고 가. 그렇게 가면 어떻게 나 하지를 못하냐. 수의 장사하는데 지금. 3,000개, 8,000개.
자,
몸이 한번 맡겨야 되지 않냐? 맡긴다며.
어, 맡겨.
아처도 딱 넣어주고요. 바바리안까지 넣어줍니다.
여기 뭐라고 해야 되는데?
자, 벌써 40% 파괴네요. 거의 3분 정도가 남았습니다. 마을에가 파괴를 해줬고요. 50% 파괴하면서 별 2개. 현재 65%고, 이제 자이언트 방어물 정리가 다 끝났네요. 완파할 것 같네요. 시간을 봐서 2분 3초 정도 남았고, 지금 97% 이제 완파입니다.
아, 네, 고객님 안녕하세요. LG 정수 매니저입니다. 오늘 방문 예약 있으신데요, 고객님.
자,
아, 그래요. 너무 죄송한데. 그래가지고 오늘 허리를 좀 다쳐가지고.
이제 마치도록 하죠.